어, 유명한데요?
중미에서 일단은 땅이 제일 넓어요. 저 조그만 간단한 그 지역에서.
어. 지금도?
지, 아, 지금도 그렇지.
어.
<laughs> 십이 번 사진 보여주실래요? 십이 번이요.
니카라과.
니카라과가 왜 중요하냐면 지금 파나마 운하 있잖아요.
네.
음. 대서양과 태평양을 연결해주는 파나마 운하가 만들어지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여기가 운하의 최적 후보지였어요.
예.
어.
어.
아, 저거 봐, 저거 사진.
네, 여기 잘 안 보여서.
벌써 놓아놨어요?
아니, 아니, 됐어요. 네.
저기 지금 니카라과 안에 보면 큰 호수 보이죠?
큰 호수가 있네.
네, 호수.
저게 중미에서 가장 큰 담수거든요. 니카라과 호수라고.
어.
네.
파나마 운하가 뚫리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미국 애들이 뭐라고 생각했냐면, 야, 그럼 저 호수를 이용해가지고 양쪽으로 뚫어버리면 대서양과 태평양이 연결되니까 저기다가 운하 뚫자.
어, 이거 뚫는다고?
그나마 큰 호수가 중간에 있으니까 맨 땅 뚫는 것보다 약간 비용이 덜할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래서 니카라과가 바나나 그리고 저 호수 때문에 이 운하 후보로 미국이 눈독을 들이기 시작했네.
음.
여기에 앞으로 여러분 니카라과 역사를 공부하실 때 꼭 기억하셔야 될 가문이 있어요. 소모사 기억 안 하셔도 돼요. 소, 기억해. 소모사 가문이라고. 야야야, 우리가 미국과 싸워봤자 우리가 이기겠냐. 미국민들 어서 오십시오.
아, 아.
딸랑딸랑딸랑 마음대로 하십시오. 라고 하는 친미파, 친일파 가문이 등장을 해요.
음. 음.
소모사 가문이라고.
아, 소모사.
네.
당연히 거기 맞서 싸우는 독립투사도 있었겠죠. 그 독립투사 가운데서 산디, 안 외우셔도 돼요. 이거는요. 산디노라는 독립투사가 등장을 하는데 이 산디노를 중심으로 하는, 그러니까 반미 투쟁을 했던 이런 독립단체
네.
음.
조직들을 산디니스타라고 불러요.
네.
여기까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산디니스타는 미국과 맞서 싸웠다.
예.
음.
소모사는 딸랑딸랑 친미파다. 테스트. 그래서 이 소모사 친미 정권이 친미 정권이 천구백칠십구 년까지 쭉 니카라과를 통치해요.
네.
아버지가 대통령하고 작은 아버지가 대통령하고 조카가 대통령하고 이런 식으로.
음.
네.
미국은 좋죠. 야야야, 말 잘 들어라. 네, 소모사 딸랑딸랑딸랑. 그러다가 칠십구 년도에 친미 정권 물러나라! 라고 하면서 혁명이 일어나요.
어, 그렇지.
니카라과에서. 그래서 다니엘 오르테가라고 해서 십일 번 사진 보여주겠습니까? 십일 번. 저 양반이 소모사 정권 물러나라! 소모사 정권 물러나라! 친미 정권 물러나라 해서 칠십구 년도에 혁명을 일으켜가지고 정권을 무너뜨려요.
어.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산디니스타 정권이에요.
어.
어.
천구백칠십구 년도부터요.
네.
칠십구 년에 정권 무너집니다.
근데 이게 미국 입장에서 봤을 때 봐봐요. 산디니스타 정권이 이뻐요, 안 이뻐요?
싫지?
어, 안 이쁘죠.
싫은 정도가 아니라 경기를 일으킨 거야.
어. 네.
음. 칠십구 년도를 한번 잘 생각해 봐봐요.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베트남 전쟁에서 미국이 져요.
음.
음. 실제로 졌어요. 당시 미국이 이제 어떤 생각을 했냐면 과연 우리 미국이 공산주의와 맞서 싸워가지고 이기고 있는가라는 question mark를 갖고 있었대요.
네.
예.
첫 번째 의심은 한국 전쟁이었어요.
음.
어쨌거나 반쪽짜리 승리잖아요. 남북이 갈라졌기 때문에.
예.
두 번째는 뭐냐면 오십구 년도에 미국 바로 코앞에서 쿠바 혁명이 일어나가지고 체게바라 존경한다며.
아.
아, 체게바라는 저의 우상입니다.
예.
체게바라와 피델 카스트로가 공산혁명을 일으켰는데 플로리다와 쿠바는 백육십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예.
서울 대전 정도.
음.
미국 입장에서 봤을 때 완전 코앞이거든.
예.
음.
거기에 공산 정권이 들어왔는데 칠십구 년도에 자기 앞마당인 니카라과에 또 공산 정권이 들었어.
음.
음.
산디니스타.
그러네.
그럼 봐봐요. 이 공산 정권이 생기면서 원래 있던 떨거지, 소모사 떨거지들은 국외로 도망갔겠죠.
음.
아.
그래서 바로 위에 나라가 온두라스인데 온두라스에 이제 그 소모사 떨거지